지금 이제 두 마리나 지금 두 마리나 이렇게 죽었습니다. 지금 물고기들이 자꾸 폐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지금 또 한 마리가 벌써 오늘 제가 몇 마리를 지금 그러는데 이렇게 그냥 떠, 떠다니면서 지금 폐사를 합니다. 지금 이게 뜰채로 뜬 건데 이게 아직 살아있는데 바다낚시터 방가로 내부 모습입니다. 티비가 있고 에어컨이 시설되어 있습니다. 수심은 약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 사이를 주었습니다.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씨낚시입니다. 요즘 여름의 한가운데이므로 폭염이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한 어심 바다낚시터에서 더위를 아주 실감을 하고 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낚시나 조황보다는 바다 유터의 고수온에 대한 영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만정 바다낚시터에서는 하계 휴장을 했는데 호지의 물갈이와 낚시터 전체 소독에 들어갔고요. 말봉 바다낚시터는 수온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는 고수온이므로 임시 휴장과 더불어서 가두리에 있는 어종을 전량 호지에 방류한다고 합니다. 해솔 바다낚시터와 케이쓰리 바다낚시터도 역시 긴급 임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몇몇 바다낚시터에서 선제적으로 고수온에 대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반복되는 무더위와 고수온인데요. 어심바다낚시터는 현재 수질이 상당히 맑아서 부영양화는 없는 것 같고 아마도 고수온 영향이 있어서 물고기들이 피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고기들이 폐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더 수온이 많이 더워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폐사된 어종을 골라내고 있는데, 폐사된 어종을 골라내고 있는데 수온이 많이 올라서 상당히 많이 지금 폐사가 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자바리도 뭐 아침에 두 마리, 지금 또 한 마리, 세 마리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폐사된 것이.
지금 가두리 한 곳만 일부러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한 군데에서만도 전 어종을 가리지 않고 폐사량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류하고 있습니다. 청둥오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류량도 상당히 많았습니다만 아마도 이것은 고수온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아마도 방류량을 늘리는 것 같습니다.
어심바다낚시터 오전 방류를 오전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정성진, 윤영진 방류.
이 편집을 해서 어, 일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방류량이 사-, 상당히 많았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는 것 같아. <laughs> 예? 너무 많이 넣으셔.
뭐 역시 가두리 우측면에서도 피해가 똑같이 있습니다. 폐사된 어종을 골라내고 있습니다.
민어인가 보죠? 네. 어우, 세 마리, 몇 마리 잡으신 거야? 어우. 세 마리. 지금 이게 자바리가 한 마리 나왔는데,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사 킬로그램짜리 자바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거 포 떠야 되겠어요? 예. 죽으려고 그래서.
사진 한번 찍어요.
예. 죽으려고 그래서. 예.
아, 밖으로 나왔어, 밖으로 나왔어. 어, 그래서, 어,
바깥으로?
어, 됐어. 음. 음. 됐습니다.
우리 안 해봐, 안 해봐가지고.
뭐 알아서 하세요. 뭐 우럭 매운탕처럼 끓이면 되겠네.
음. 그럼 해주시지.
그냥 머리는 코만 가져가시든지.
포만, 포만 줘요.
네.
머리 안 해봐서 모르겠어.
그러니까 집에서 해줘야지. 집에서 안 해줄까 봐 들고 와.
<laughs>
홍대도 맛있어요.
오늘 아주 자바리 회까지 떴습니다. 맛있게 생긴 자바리입니다.
낚시를 하여 잡은 물고기를 살림망에다 넣어두고 다시 낚시에 집중을 하다 보면 어망에 있는 물고기가 고수온 때문에 금방 죽어버리고 맙니다. 바로바로 손질을 하여서 얼음에 채워가지고 아이스박스 등에 보관하셔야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무덥습니다. 조사님들과 구독자님들께서도 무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